최근 오세훈 서울시장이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를 검토할 시점이라고 언급하면서 서울 부동산 규제 흐름의 변화 신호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은 재건축 재개발 기대지역을 중심으로 지정돼 일정 규모 이상 거래 때 허가가 필요하도록 만든 제도입니다. 지정 당시에는 과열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래 위축과 재산권 제한에 대한 논란도 함께 커져왔죠. 특히 최근 분석에서는 지정 면적을 크게 늘려도 가격 안정 효과는 일 퍼센트대에 그쳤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규제 유지가 적절한가라는 질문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서울시가 해제를 검토한다는 메시지는 단순 행정조정보다는 전체 규제 방향을 재점검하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제가 곧바로 시장 상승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거래량 회복, 사업 추진 속도 변화 등 여러 변수가 얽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시장의 관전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이 해제 검토가 실제 정책 전환의 출발점일까, 아니면 조정 단계에 머무를까?